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명과학 이 어, 두 번째 시간 이제 진행하도록 할 텐데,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단원 진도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외울 거 많고 설명할 거 많고 어려워 죽겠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해야 돼서 여러분들도 불편할 거고 선생님도 불편하고 어, 하루빨리 학원에 와서 생명과학 이 수업을 할 수 있는 날을 기원하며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세포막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세포막. 우리가 그 앞에서 뭐 겸사겸사 했던 얘기 들어가면 세포이기 위한 조건. 첫 번째 핵산. 계속 계속 두고두고 선생님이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야 일부러. 두 번째 효소, 즉 단백질. 다음 세 번째가 세포막. 그럼 이런 세포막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래서 어, 둘러싸는 막이며, 그래서 물질의, 세포로 드나드는 물질의 출입을 조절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세포막의 주성분과 얘네들의 구조입니다. 구조예요. 그럼 얘네가 어떻게 돼 있느냐 보면, 일단 인지질이라고 하는 애를 먼저 한번 보면 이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돼 있나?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발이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와 있는 모양인데 한쪽 다리가 요렇게 요 각도가 백이십 도거든? 이게 우리 그 화학에서 배웠던 그 뭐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C, C, 그 다음에 C, H 요런 식의 모양이거든. 그 여기가 백이십 도가. 그래서 탄소만에 신경 써요. 탄소만. 그래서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더라. 뭐 이거 그냥 티엠아이였고요. 미안. 그래서 여기 머리 부분, 요 머리 부분에, 머리 부분에 보고 우리는 머리 부분엔 뭘로 되어 있냐면 인산으로 되어 있고요. 인산. 인산으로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꼬리 부분. 꼬리 부분은 지방 성분, 지질로 되어 있다. 지질. 지질로 되어 있다. 어, 그래서 특징이 인산 같은 경우에는 친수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질, 얘 같은 경우에는 소수성이겠죠. 그래서 우리 몸의 세포벽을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가 세포 안이고 여기가 세포 밖이다라고 하면, 그래서 인지질이 세포 안과 밖은 물이 많아요. 그래서 물이랑 친한 인지질의 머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향해 있는 무슨 층 구조를 하고 있다? 이중층 구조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이 사이사이에 막단백질이 이렇게 아예 꽂혀 있거나 이렇게 관통하고 있거나 혹은 뭐 살짝만 이렇게 꽂혀 있거나 이러한 형태로 막단백질이 존재를 하더라. 여기 사이에도 인지질이 있겠지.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어, 알아야 되는 건 일단 이 구조 왜 그런지, 세포 안 밖에 물이 많아서 친수성 부분이 물 쪽을 향하게 하기 위해서 단백질이 이렇게 관통하고 있다 라는 부분 알면 되고, 세포막의 기능으로 봤을 때 물질의 종류에 따라 세포막을 통해 선택적으로 이동한다. 이건 뒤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물질마다 어느 세포막의 어느 부분을 통해 이동하는지가 다르다는 얘기고, 막단백질의 기능이 나오는데 여기 선생님의 이 파일에 좀 잘려 있어서 잘려 있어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은 책이 있으니까 아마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은 좀 여기다가 글자로만 좀 쓰겠습니다. 그럼 뭐가 있냐면 첫 번째가 세포인식. 첫 번째가 세포인식이라 그래서 여기 무슨 단백질이냐면 당 단백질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얘는 얘가 어 세포막에 붙어 있어서 그 붙어 있는 이 막단백질에 인해서 얘네들 세포를 구별을 할 수 있는 데 이용을 하고요. 두 번째 신호 전달. 신호 전달. 어떠한 특정 화학물질을 인식하여, 그냥 얘는 우리가 우리 전 흥분 흥분 전도와 전달을 할 때 어, 그 수용체 있었죠. 신경 전달 물질을 받는 수용체, 어, 그 단백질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단백질이니까 효소로도 작용을 할 수가 있으며, 네 번째는 운반을 하는 수송 단백질이 있습니다. 수송 단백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서 보면 유동 모자이크 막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유동, 유동 모자이크 막이라고 하는 건 그냥 좀 간단한 얘기입니다. 막단백질이 곳곳에 분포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유동성이 있어서 고정되어 있지 않고 이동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얘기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밑에 여기 세포막의 특성에서 나와 있는 요 얘기만 여러분들이 어, 탐구자료책만 이걸 보- 이 그림이 나오면 아, 얘는 유동 모자이크막을 얘기 설명하는 거구나. 그럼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실험 가에 있는 그래프를 해석을 하면요. 어, 여기서 형광 형광 물질을 형광 물질을 다 거기다 발라둔 거예요. 근데 형광 물질 다 발라뒀는데 여기 특정 어떠한 부위만 내가 일부러 거기만 떼어낸 거야. 그래서 형광을 제거했더니 여기 그래프를 보니까 형광 물질의 세기가 어떻게 됐어? 갑자기 뚝 떨어졌어. 엄청 약해졌네. 근데 얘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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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고 있어? 형광 세기가 증가하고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 떼어진 부위에는 형광물질이 없는데 여기에 있는 이 나머지 이 형광물질들이 막 요리조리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그냥 골고루 퍼지는 거야. 얘네들끼리 뭉쳐있는 게 아니라 골고루 골고루 퍼져 있는 거예요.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광, 형광 제거 부위에도 형광의 세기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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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골고루 퍼지니까 증가하게 되더라. 아, 얘는 세포막은 움직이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험 나에서 보면요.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바꾼 걸 합쳤어. 그랬더니 여기 요런 모양이 됐죠? 됐지? 빨강이 위에 파랑이 위에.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빨강 파랑이 어떻게 되더라? 한 시간 후에 요리조리 섞이더라. 왜? 아, 결국에 이 실험 결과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과 막단백질은 특정 위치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유동성이 있어 움직일 수가 있다 라는 내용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인 물질 이동에 대해서 나와요. 그럼 어떤 게 나오느냐? 어, 물질의 이동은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 다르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물질의 종류에 따른. 그래서 보면, 어, 크기가 작은 분자나 소수성 물질은 인지질 이중층을 통과하고요. 그 다음 크기가 큰 분자나 이온과 같은 친수성 물질은 수송 단백질을 통해 이동하고, 크기가 너무 큰 물질은 세포막 함입에 의해 이동한다. 이게 뒤에 이제 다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 좀 먼저 뒤에 뭐 단순확산, 촉진확산을 알기 전에 인지질은, 인지질은 일단 지질의 한 종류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결국엔 지방입니다. 지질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물이랑 안 친해. 물이랑 안 친해. 그래서 보통 여기에 있는 크기가 작은 분자나 소수성, 물이랑 안 친한 물질을 이동시키고, 단백질은 그와는 반대로 물이랑 좀 친하다.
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으며, 여기 극성, 우리 화학원 때 배웠죠? 극성물질. 극성물질은 어, 분자, 분자 내에 부분적인 전하를 띠는 물질. 그런 물질도 그냥 친수성 물질. 왜? 물도 극성이기 때문에. 같은 극성을 띠는, 극성은 극성끼리 친하고 무극성은 무극성끼리 친하다 그랬죠. 그래서 한번 이제 내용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물질. 우리 생명과학에서 생명체 내의 에너지니까 반드시 이 에너지는 에이티피를 의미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첫 번째 확산이 나오는데, 확산은 확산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확산에 대해서 나오는데, 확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배워보자. 그럼 확산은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뭐라고 좀 이해를 해야 되냐면, 확산은 물질이 이동을 할 거고요. 물질이 이동을 하는데 반드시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할 겁니다. 어, 그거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 농도 기울기에 따라라고 하는 생소한 말이 있어요. 얘가 농도차라고 하는 뜻이에요. 농도차. 농도차를 말하는 거고, 세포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다. 우리 지금 에너지 사용하지 않는 물질의 이동 배우는 거지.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단순확산, 그다음 두 번째 나오는 게 촉진확산. 얘와 단순확산과 촉진확산의 차이는 뭐냐면, 단순확산 같은 경우에는 인지질 이중층을 통해서 이동하고요. 촉진확산 같은 경우에는 수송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데, 수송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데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산소와 이산화탄소 같은 물질, 그 말인 즉슨 여기 단순 확산 같은 경우에는 단순 확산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은 물질이거나 혹은 소수성, 물에 녹는 애들 안 녹는 애들, 물에 안 녹는 물질이 단순 확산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촉진 확산 같은 경우에는 이온, 포도당, 아미노산 어떤 애들? 친수성 물질이나 보통 크기는 비교적 좀 작은 애들이 수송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데, 수송단백질은 또 두 개가 있어요. 통로 단백질과 운반체 단백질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원리가 좀 다른 거고 이동을 시키는 애들이 좀 달라서, 이온과 같은 애들은, 이온 같은 애들은 통로 단백질이라고 해서 그냥 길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밑에 이 그림 나와 있죠? 이런 애들, 이온 같은 애들이 그냥 쭉 지나가요. 어, 예시가 나트륨과 칼륨의 유출. 뭐야? 나트륨, 나트륨 통로와 그다음에 칼륨 통로를 얘기를 하는 거고, 운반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그 이온이 아니라 좀 친수성 물질, 얘네들은 모양이 뭐 열, 매, 어, 처음에는 위쪽으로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다가 아래쪽으로 입을 벌리는 모양으로 모양이 바뀌면서 이동을 시키더라. 그래서 어, 막단백질에서 수송단백질인데 수송단백질 중에서 통로단백질과 운반체 단백질로 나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 둘 다 공통점은 뭐야? 공통점은 확산이니까 어, 반드시 고농도에서 얘들 둘 다, 오! 둘 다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하며 에너지, 즉 에이티피 소모가 없고요. 물질이 이동을 하는 거다 라는 거 하나, 둘, 세 가지 알아두시면 되고, 이 그래프가 이제 앞으로 계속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 밑에 X축이 농도 기울기고 Y축이 속도인데, 속도인데 농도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농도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뭘로도 나오냐면 어 뭐 세포 안 농도 빼기 세포 밖 농도 라고도 나와서 농도 기울기가 증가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 농도 차가 커진다 라는 말로 해석을 하면 되며, 얘네들에 대해서 기, 어, 우리가 알아둘 거는 첫 번째, 농도 차가, 농도 차가 클수록 확산 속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근데 여기서 촉진 확산, 단순 확산 중에 첫 번째로 여기, 여기 선을 기준으로 왼쪽을 보면은 아, 촉진이 단순 확산보단 속도가 더 빠르구나를 첫 번째로 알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촉진 확산이 더 빠른데 촉진 확산은 나중에 일정해지는 구간이 존재를 하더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일정 수준부터는 모든 수송 단백질이 물질 운반에 관여하기 때문에 더 이상 더 많이 넣어줘도, 더 많이 농도차가 나도 어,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지지는 않더라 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삼투에 대해서 한번 봐보면, 삼투는 세포막과 같은 반투과성 막의 경계로, 반투과성 막 오른쪽에 나옵니다. 미세한 구멍이 있어. 구멍보다 크기가 작은 용매나 용질은 통과할 수가 있고 크기가 큰 물질은 통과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투과성 막을 통대로 물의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 그럼 이것도 반대로 거꾸로 얘기하면 물질로 따지면 물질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 근데 물로 따지면 물이 더 많은 데서 물이 더 적은 쪽. 이 두 가지 말 같은 말이라는 거. 어. 그럼 여기서 밑에 있는 걸 한번 봅시다. 이제 삼투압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이 나오는데 나오기 전에 앞서서 어, 지금 요 왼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봐보면 왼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봐보면 여기 저, 저농도의 설탕 용액이고 고농도의 설탕 용액이니까 대략적으로 이거 한 오 퍼센트, 얘는 십 퍼센트라 해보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왼쪽과 오른쪽이 있잖아. 왼쪽과 오른쪽이 있을 때 왼쪽이 농도가 더 낮다란 얘기는 왼쪽이 얘를 A라 그러고 얘를 B라고 해보면 어, 물의 양, 물의 양은 A, A가 B보다 더 많은 거예요. 그치? 근데 반면에 설탕의 양은 설탕은 A보다는 B가 더 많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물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 아, 물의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이니까 여기서 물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야? 물은 A에서 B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거야. 물이 많은 데서 적은 쪽, 물질은 적은 데서 많은 쪽. 근데 단 여기에 지금 뭐가 있어? 반투과성막이 있죠. 얘는 뭐는 통과를 할 수가 없고 설탕이 물보다 큽니다. 물은 에이치 투 오고요. 설탕은 씨 십이 에이치 이십이 오 십일이에요. 누가 더 크겠어? 당연히 설탕이 더 크겠지. 그러니까 설탕은 통과할 수가 없고 물 분자만 통과를 해요. 설탕이 통과할 수가 있으면 말이 달라지는데 물만 통과할 수 있는 반투과성 막이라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올라갔어. 지금 실험 그 결과 이렇게 됐네. 근데 왼쪽과 오른쪽, 왼쪽과 오른쪽에서 보면 물의 높이가 달라서 여기 부분, 여기 H만큼, 이 물기둥만큼의 압력이 삼투압이 됩니다. 삼투압. 삼투압. 어, 삼투압. 그래서 삼투압에 대한 공식이 오른쪽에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 화학 이 하는 친구들은 뒤에서 배우긴 해요. 화학 이 하는 친구들은. 근데 뭐 그걸 우리가 기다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화학 이처럼 계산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삼투압이라고 하는 건 뭐 농도, 상수, 온도에 비례한다. 근데 우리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P는 씨알티에서 기체 상수, 상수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절대 온도, 우리 사람의 체온이 바뀐가? 바뀌나? 혹은 생물의 체온이 바뀌나? 보통 안 바뀌지. 아, 그러면 결론, 삼투압은 뭐에 비례한다? 물질의 농도. 몰수 안 나올 거 아니야, 생투에서. 아, 삼투압은 물론 농도에 비례하는구나. 농도가 높으면 삼투압도 더 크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삼투 현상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여기서 중요한 건 식물세포가 좀 더 중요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현상 자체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통합과학 때 한 번씩은 배웠어서 어느 정도는 기억이 어렴풋이 나지 않을까. 일단 저장액, 저장액은 세포보다 농도가 더 낮은 용액, 그 다음 등장액은 농도가 같은 용액, 그 다음 고장액은 세포 안보다 농도가 더 높은 용액. 세 가지가 있어서 농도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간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보면 물이 어디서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밖에가 저농도고 안에가 고농도잖아. 뭘로 쓴 거야? 지금 물질로 쓴 거야. 물질 농도로. 물질 농도로 쓴 거야. 그러면 밖에서, 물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적혈구가 엄청나게 하다가 빵빵해지다가 뭐가 돼? 터져요. 터져. 그래서 피가 나와. 그걸 뭐라 불러? 용혈. 적혈구가 빨간 이유는, 적혈구가 빨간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헤모글로빈 때문인데, 얘가 터져서 헤모글로빈이 튀어나와서 피를 흘리는 것 같다. 무슨 현상? 용혈 현상. 반면에 등장액에다 넣으면 농도가, 등장액에다 넣으면 농도가 어, 똑같습니다. 여기 농도랑 여기 농도랑 똑같아요. 그럼 물질의 이동이 없냐? 물의 이동이 없냐? 아닙니다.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이 같아요. 그래서 부피가 변하지 않는다, 어, 이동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틀린 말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얘도 바깥에가 이번엔 고농도고 안에가 저니까 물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 다음에 조금 들어옵니다. 얘도 아까 저장액에서도 조금 나가요. 그럼 물이 막, 막 빠져나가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안에 물이 없어. 선생님이 막 물이 하나도 없고 막 물, 몸 안에 있는 물이 다 빨라, 빨려 나간다 생각해봐. 하, 완전 빼빼 마르겠죠? 그래서 얘는 쭈그러든다. 음. 저장액에만 넣었을 때만 용혈 현상이라고 하는 게 있고, 고장액에 넣었을 때는 그런 현상 이름은 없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식물세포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저장액에다 넣었다.
저장액에다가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농도가 낮은 데고 얘는 등장액은 농도가 같은 데고 얘는 농도가 진한 데니까 농, 정농도가 낮은 저장액에는요 바깥에서 안으로 물이 많이 들어와요. 그 다음 조금 나가요. 왜? 밖에가 저고 안에가 고니까. 그러면 얘가 어 아까 적혈구는 터졌는데 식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밖에 뭐가 있냐면 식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밖에 이렇게 세포벽이 있어요. 그래서 터지진 않습니다. 되지만 하지만 얘가 빵빵해질 거야. 빵빵 빵빵해져. 빵빵해질 겁니다. 그걸 보고 무슨 상태? 팽윤 상태라고 하며 이때 특징은 세포 크기가 좀 커지고요. 세포 크기가 증가하고 액포 크기도 커집니다. 그 다음에 농도가 같을 때는 어 얘랑 얘랑 똑같아요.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는 물과 나가는 물의 양이 똑같다. 반면에 고장액으로 가면 바깥에가 고농도가 안에가 저농도니까 물이 많이 빠져나가요. 저에서 고로. 많이 빠져나가 조금 들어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쪼그라들진 않아요. 왜? 뭐 때문에? 요 바깥에 있는 세포벽 때문에. 하지만 안에 있는 뭐가? 세포벽과 세포벽과 세포막이 분리가 돼요. 우리 이걸 보고 원형질 분리라고 하는데 어, 원형질이 뭐지? 여기서 생명활동이 현재 생명활동이 일어난다. 일어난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가 되냐면 원형질이라 부르고요. 그럼 이미 생명활동이 다 일어나고 끝났어. 생명활동이 일어나고 다 끝났어. 그럼 뭐라 부르냐? 그럼 이거와 반대되는 얘기가 후형질 이라고 부른다. 근데 여기까지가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내용이 똑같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흡수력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이 나와요. 그걸 얘랑 같이 보자. 이게 식물에서 보통 쓰거든. 식물에서. 공식은 흡수력은 삼투압 빼기 팽압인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때 어떻게 되냐면 흡수력이라고 하는 건 흡수력은 말 그대로 흡수하는 정도. 근데 삼투압이라고 하는 것도 삼투압을 뭐라고 이해를 하냐면 얘도 물을 흡수하는 정도. 그 다음에 팽압이라고 하는 거는 어, 물이 빠져나가려는 정도.
근데 흡수력이라고 하는 거는 삼투압과 삼투압과 팽압을 모두 고려했을 때, 그러니까 삼투압이 들어오려고 하는데 팽압이 나가려는 게 있어. 그럼 그걸 빼줘야지. 그게 이게 전체에 흡수하는 정도가 흡수력이고, 삼투압과 팽압은 다 개별적인 내용이다. 그냥 이 세포에서 나가려는 정도, 이 세포에서 들어오려는 정도가 삼투압과 팽압. 네, 이거 두 개를 합쳐서 고려했을 때가 흡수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공식 자체는 몰라도, 아, 몰라도, 아니, 알긴 알아야 되는데. 어, 그래서 그래프 한번 볼게요. 그래프. 일단 첫 번째 그래프. 요게 생각보다 놓칠 수가 있는데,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쭉 돼 있는 게 뭐다? 삼투압이다. 그래, 여기서 보면 일단은 세포의 부피 상대값이 나오는데, 여기 잘 필기해 두세요. 여기 필기할 게 많아. 세포 크기가 일인 지점. 세포 크기가 일인 지점 뭐냐면 얘가 등장액에다 넣은 거야. 왜? 나가는 물이랑 들어오는 물이 똑같으니까 세포 크기가 일로 똑같은 거야. 상대값 일로. 그런데, 그런데 여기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이라고 되어 있는 데는 얘는 세포 크기가 증가했네? 그럼 물이 들어온 거야, 나온 거야? 아, 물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거야. 그럼 밖에가 무슨 농도? 저농도. 그다음 안에가 고농도네. 아, 여기 보라색으로 선생님이 밑줄 친 여기 부분은 어떤 데다? 아, 얘는 저장액에 들어있는 경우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일보다 작은, 일보다 작은 부분도 있으니 여기 부분은 뭐예요? 고장액이겠구나. 아, 고, 등, 저 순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그럼 첫 번째로 삼투압을 보면요. 삼투압. 삼투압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좀 아까 선생님이 좀 썼는데 삼투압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줄어들고 있지. 어, 삼투압은 왜 줄어들어요? 어, 여기서 아까 수업에 이게, 이게 아까 얘기했던 거를 들었을 테니까 이거 연관지어야 되는데, 삼투압은 뭐에 비례한다 그랬지? 농도. 근데 세포의 크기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세포의 크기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세포의 크기가 커진다는 얘기는, 크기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물의 양이 많아진 거잖아. 물의 양이 증가. 그럼 농도가 점점 어떻게 돼? 낮아져. 농도가 낮아지니까 삼투압도 낮아지는 거야. 아, 그럼 삼투압은 그냥 세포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줄어드는구나. 첫 번째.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파란 색깔이 팽압인데, 팽압. 팽압은 맨 처음 고장액일 땐 팽압이 있어 없어? 고장액에서는요 물이 많지 않아요. 아직 부족하고 적은 상태야. 고장액에서는 팽압이 없습니다. 팽압이 없다가 언제부터 생겨? 등장액에서부터 생겨. 등장액부터 팽압이 점점 생기고요. 물이 점점 많이 들어와서 세포 크기가 커지니까 더 내가 지금 뭐 엄청 빵빵한 거야. 내가 밥을, 물을 너무 많이 먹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에 당장이라도 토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 팽압이 생기는 거지.
그럼 양변을 이로 나누면
오케이? 나가려고 하는 팽압, 들어오려고 하는 삼투압. 그럼 두 개를 고려했을 때, 두 개를 고려했을 때 삼투압은 나갈라 그래. 나, 아, 드, 나가. 미안. 삼투압은 삼투압은 들어오려 그래. 팽압은 나가려고 해. 그럼 이거 두 개 뺀 요 사이 값이 뭐가 된다? 사이 값이 흡수력이 된다. 그래서 흡수력은 맨 처음에
어차피 영을 빼는 거니까
맨 처음에는 삼투압과 흡수력이 똑같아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팽압이 생기고 나서도 줄어들어서 여기 부분 어때? 흡수력이 영이 돼. 왜? 팽압과 여기 최대 팽윤 상태 보면
이에
어 이때는 더 이상 물이 들어오지 않고요. 뭐가? 삼투압이랑 팽압이랑 똑같은 상태. 따라서 뭐가? 흡수력이. 따라서 흡수력이 영인 상태. 이때를 보고 우리는 최대 팽윤 상태라고 하더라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 고장액일 땐 원형질 분리겠죠? 음. 여기까지가 어, 우리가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에서 알아야 되는 개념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필기 꼼꼼히 해주시고요. 특히 흡수력 여기 부분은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도 좀 나올 수가 있냐라고 하면은 그래프는 세 가지가 나오고 여기 A, 그 다음에 요거를 B, 그 다음에 요거를 C 해서 A, B, C가 뭐냐 이렇게도 물어보고, 간혹가다 좀 어렵게는 표, 표로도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꼭 좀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